오랜만입니다, 은사님. 요새 별일 없으신지요? 아카데미아로 돌아가서 교직 생활을 하는 것은 사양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아비디아 숲의 순찰관 신분으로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비록 직위는 높지 않지만 숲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자세한 관찰과 연구를 할 수 있죠.
오, 귀엽다. 캐릭터.
숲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를 버릴 수 없듯이 저도 숲을 떠날 수 없습니다.
일러스트 되게 귀엽게 잘 그렸다.
은사님께서 약속하신 지위와 명예는 제게 중요치 않습니다. 저를 정말 아끼신다면 숲의 이상을 조사할 연구원을 보내주십시오.
와.
제자, 타이나리 울림.
<laughs> 노예, 뭘 노예를 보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일러스트, 이건, 어, 되게 예쁘다. 나 이, 이, 이 작화가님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림체가 내 스타일이야. 전부터 생각했는데. 타양락이 뭐예요? 최양락? 왜 최양락이지? 왜? 단발머리? 최양락씨가 단발머리인가? 어, 되게 상냥할 것 같아. 내가 똑부러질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 궁금하다. 빨리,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일본 성우 여자님이라고요? 여자, 여자님 좀 이상한, 잠깐만. 여, 음, 아, 여자분이시라고? 음. 아이고, 돌아왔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우. <laughs> 돌아왔습니다. 아, 돌아왔습니다. 아, 고쳤습니다. 어, 역시 껐다 키니까 바로 되는. 껐다 키니까 바로 되죠? 예. 굉장하죠? 예. 자, 열었습니다. 아, 아, 자, 한번 볼까요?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뚜루뚜뚜.
숲의 견습 순찰자 콜레이 대령이요. 숲에 있는 동안 너의 안전을 책임져 줄게. 이야, 드디어 이 등장대사를 말할 기회가 생겼네. 잘못 말하진 않았겠지?
어, 예쁘다.
와, 오늘따라 컨디션이 좋은걸. 이참에 일을 많이 해야겠어. 죽음의 문턱까지 가더라도 더는 그것들의 힘에 의지하지 않아.
아, 모델링이 예쁘네요.
야!
날아봐! 부탁할게, 콜린 엠버. 춤추자.
되게 발랄한데?
저기, 너, 너희도 엠버를 알지?
어, 모델링 되게 예쁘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 되게 예쁜데요? 아니, 일러스트보다 더 예쁜 캐릭터는 진짜 손에 꼽는데, 아니, 일러스트보다 더 예뻐. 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아니, 일러스트가 오히려 너프됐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아니, 일 <laughs> 이게, 아니, 그냥 눈썹이, 문, 눈썹이 그렇게 보여서 그런가? 아, 쓰리디가 훨씬 귀여운데요? 진짜 귀여운데? 너무 커요인데? 아, 눈이 동글동글하게, 어, 예쁘게, 어, 어머나 세상에. 되게 예쁜데? 별로 기대가 안 됐는데, 어, 이번에 좀 잘 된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인게임 너무 예쁜데? 어, 큐티. 완전 큐티. 발랄 큐티. 어, 완전 귀, 완전 귀여워. 오, 새로운 식물. 아, 요거 특성은 타이나리랑 똑같네요. 잘 됐고.
달콤 물버섯. 갈색 갓에 속살은 흰색이고 먹으면 정신착란이 올 수 있어. 예, 아름다운 버섯 아가씨. 우기가 되면 달콤 물버섯은 유난히 빠르게 번식하지. 이 녀석들처럼 말이야.
<laughs>
그렇다고 해도 수가 너무 많은걸?
우와.
하!
약간 축, 축구하는 컨셉인가? <laughs>
하앗! 이력 장목!
헉, 음악 좋다. <laughs> 울, 울어.
휴, 버섯몬이 이렇게 공격적이었다니 새로운 발견이야.
<laughs> 버섯몬.
개체의 성향 차이인가? 아니면 D가 녀석들을 난폭하게 만든 건가?
오.
어?
약간 날카로운 면도 있는데?
이런 걸 연구할 때가 아닌 것 같네. 일망타진!
우와. 와. 음악 좋다. 야, 이펙트 멋져.
아, 하, 환각이었구나. 하, 어, 맛이 씁쓸하고 특별한 향을 띠고 있어. 독성은 약하지만 주변 환경인지에 지장을 준다라. 응, 우림 생물도감의 다음 에디션에 수록해야겠어.
우와! <laughs> 야! 어, 근데 이거, 이거 있잖아요. 뭐가 이렇게 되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요? 원래는 좀 이렇게 약간 느리게 이렇게 쓱, 쓱 움직였다면 되게, 되게 뭔가 이렇게 빠릿빠릿한데? 이게 뭔가 표정이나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 어,
뭐, 뭐가 찰랑찰랑하고
맛이 씁쓸하고 특별한 향을 띠고 있어. 독성은 약하지만 주변 환경인지에 지장을 준다라.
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보는 것도 그렇고. 어, 나 마냥 착한 애인 줄 알았는데 표정이 되게 다양한데? 움직이는 것도 되게, 어, 되게 또 훨씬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고. 와, 이펙트 미쳤다 진짜. 와, 야, 이거 데, 이거 데, 데리고, 데리고 가야 된다 이거. <laughs> 야, 데리고 가야 된다 이거. 궁, 궁 이펙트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데리고 가야 된다 이거. 이거 사커킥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나 이거 법군 줄 알았어. 저거, 저거 때문에. 미쳤다. 멋지다. 음. 머리 깨졌다. <laughs> 미쳤다. <laughs> 머리 깨져버렸다 진짜. 어. 한 번 더 볼까요? 한 번 더 보자. 음악도 너무 좋지 않아요?
달콤 물버섯. 갈색 갓의 속살은 흰색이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등에 이거 뭐야? 되게 예쁘다. 여기 뒤에 꽃, 여기, 여기 꽃 이렇게.
갈색 갓의 속살은 흰색이고 먹으면 정신착란이 올 수 있어. 예, 아름다운 버섯 아가씨.
음.
우기가 되면 달콤 물버섯은 유난히 빠르게 번식하지.
근데 버섯 종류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건 요정인가? 뭐가 이렇게 많아, 종류가. 수메르는 버섯 천국이네. 음, 이거 다 재료라는 건가? 아니면 이거 다 포장인가? 이거 다 포자 주는 거 아닌가?
녀석들처럼 말이야. 그렇다고 해도 수가 너무 많은걸?
와, 이제 미쳤다.
하! 흐! 핫!
아, 미쳤다. 타이나리 뽕이 차오르는데요? 와! <laughs>
핫!
와, 씨.
이력 장목!
야, 이펙트 미쳤. 야!
휴, 버섯몬이 이렇게 공격적이었다니 새로운 발견이야.
아, 표정이 되게, 아, 이거 진짜 뭐 morphing?
개체의 성향 차.
내가 단어를 잘 몰라서 여기서 이렇게 팔 촥 해가지고 턱 괴는 것까지 너무 너무 뭐가 달라. 뭐 암튼 촥 해가지고 촉 해가지고
공격적이었다니 새로운 발견이야. 개체의 성향 차이인가?
머리카락도 이렇게 흔들흔들, 귀도 쫑긋쫑긋.
아니면 D가 녀석들을 난폭하게 만든 건가? 어? 이런 걸 연구할 때가 아닌 것 같네.
와, 와, 진짜.
일망타진!
야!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와, 개멋있네.
아, 하, 환각이었구나. 하, 어, 맛이 씁쓸하고 특별한 향을 띠고 있어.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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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펜 돌리는 거 진짜 멋있는데.
독성은 약하지만 주변 환경인지에 지장을 준다라.
<laughs> 펜 돌리는 거 진짜 멋있. 아, 미쳤다. 이거 펜 돌리는 거, 이씨. 미쳤다, 이씨.
맛이 씁쓸하고
슈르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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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르, 호르르. 엄청난데? 와, 펜 좀 돌려봤는데? <laughs> 펜 좀 돌려봤는데 역시 원생이야. 미쳤다. 이제 뽑아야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미 끝났습니다. <laughs> 저는 이미 끝났습니다. 저는 뽑, 뽑을 겁니다. 근데 활은 잘 모르겠어. 활은, 활은 내용을 좀 뚝배기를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좋, 좋다. 어, 이펙트도 너무 예쁘고, 어, 이거, 이것도 너무 예쁘다. 어, 이제 국모션도 너무 예쁘고, 진짜 예쁘다. 아, 확실히 이거 활캐가 엄청나. 어.
아니 그럼 다 따들으신 스킨은요?
에? <laughs> 에? 에? 그 끝, 끝나지 않았나요? 아, 무기 나왔어요? 가자. 가자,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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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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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보자. 신규 무기 안네. 성유물도 나왔네. 보자, 보자, 보자. 뭔데? 치명타 확률! 됐다. 기행활 청록으로 그냥 가자. 청록으로. 오케이. 아, 저 이거 샀어. 이거 사, 샀다고 하기엔 좀 그런데. 저 이거 청록, 청록했어. 이번 기행에. 혹시 무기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이거 줘야겠다. 룩이 괜찮을 것 같다. 타이나리한테. 초록색이잖아요. 치명타 확률인데다가 일반 공격, 강공격 명중 시에 적을 끌어당기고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의 피해를 준대. 초록색이라 또 타이나리한테 또 잘 맞을지도.